오늘 미국 증시랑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빠졌어. 이유는 하나야. 트럼프가 중국산 제품에 100% 관세를 때리겠다고 한 거야. 그래서 시장이 바로 겁먹었지. 근데 이 상황에서 톰 리가 CNBC 인터뷰에서 흥미로운 말을 했어. 자세한 내용 바로 알려줄게. 이번 하락은 6개월 만에 가장 큰 조정이지만 사실은 좋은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야. 왜냐면 변동성 지수 VIX가 무려 29% 급등했거든. 이건 역사적으로 봐도 상위 1% 안에 드는 큰 폭이야. 즉 투자자들이 공포에 빠져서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터졌다는 뜻이야. 톰 리는 그걸 오히려 세력의 손바꿈, 즉 단기 조정 후 다시 상승하는 매수 기회로 본 거야. 그는 이렇게 말했어. 지금 시장은 안전자산으로 피하고 있지만 이번 하락은 건강한 flush야. 오히려 다음 주쯤이면 S&P가 60포인트쯤 반등할 확률이 높다는 거야. 진행자가 물었지. 그럼 이번에도 또 buy the dip, 즉 떨어질 때 사는 전략이 통할까? 톰 리는 단호하게 말했어. 그래, 지금도 여전히 강세장 안에 있어. 중국 이슈나 희토류 갈등 같은 게 있어도 혁신, 블록체인, 연준의 완화 정책, 이 세 가지 구조적 상승 동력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거야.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했어. 금요일에 시장이 약세로 끝나도 놀라지 마. 월요일쯤 진짜 바닥이 나오면 그게 바로 매수 타이밍이야. 마무리. 요약하면 트럼프의 관세 폭탄으로 시장이 흔들렸지만 톰 리는 오히려 이게 기회라고 본다는 거야. 겁낼 때 사는 사람. 그게 진짜 돈 버는 투자자라는 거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켜보자고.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